안녕하세요. 음, 어, 잘, 잘 지내셨었나요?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콘서트가 끝나고, 어, 잘 지내고 있어요. 태용이 콘서트 때 어땠어? 엄청 좋았죠? 엄청 좋았고, 재밌었고, 좀 여운도 많이 남는 편이고, 음, 이제 그 공연은 딱 두 번밖에 못했던 공연이었잖아요. 그래서 뭔가 좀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. 딱 두 번밖에 못했다라는 거에 자체가 뭔가 굉장히 특별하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다 너무 좋았는데 태용이는 어떤 무대가 가장 기억에 남아? 저는 사실 음, 첫째 날도 그렇고 둘째 날도 그렇고 이제 마무리 이제 멤버들 멘트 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뭔가 그때가 엄청 기억에 남았고 그 분위기가 가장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고 그 분위기가 뭔가 몽실몽실하게 해주는 느낌이 있었어가지고 저한테는 되게 좋았던 것도 있었고요.
참 잘한 일이 멤버들을 만난 일인 것 같아요. 정말 그만큼 그만큼 곁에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한 팀이라는 게 나는 평생 안고 갔으면 좋겠어.
마콘 때 태용이가 도영이 안아서 달래준 순간이 제일 기억난다. 음, 사실 그때 뭔가 도영이를 보면서 너무 귀엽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고요. 뭔가 그냥 그 순간이 좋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뭔가 되게 좋았고 그 순간이 있어가지고 저도 뭔가 여운이 좀 많이 남, 더 길게 남고 있는 것 같아요. 하, 다들 잘 지내고 다들 잘 지내고 건강하고 감기 걸리지 말고 또 오도록 할게요, 여러분. 안녕.